송가인은 스케줄이 빽빽한 가수로 유명하다. 전국을 오가는 공연, 방송 출연, 광고 촬영, 팬미팅까지 그녀의 하루는 숨 돌릴 틈이 없다. 그러나 아무리 바쁘더라도 송가인이 반드시 시간을 내어 향하는 곳이 있다. 그곳은 화려한 방송국도 고급 스파도 아닌 전라도 진도의 바다와 어머니의 집이다. 그녀는 일정을 마치면 한밤중이라도 차를 몰고 그곳으로 간다. 그곳에 가면 숨이 쉬어진다고 말하며 언제나 그 바다로 돌아간다. 사람들은 궁금해한다. 송가인은 왜 그곳을 뛰쳐나갈까? 그 이유는 단순한 고향 사랑이 아니다. 그것은 그녀가 사람으로서 그리고 가수로서 버텨내기 위한 영혼의 피난처이기 때문이다. 무대 위의 송가인은 강하다. 누구보다 밝고 흔들리지 않는다. 하지만 조명 아래서 미소 짓는 그녀의 이면에는 늘 무거운 책임감이 있다. 트로트의 대표로 불리며 수많은 기대를 짊어진 삶은 생각보다 외롭고 버겁다. 그녀는 사람들이 환호할수록 가끔은 내 안이 비어지는 느낌이 든다고 고백한 적이 있다. 그럴 때마다 송가인은 본능처럼 진도를 향한다. 진도에 도착하면 그녀는 먼저 바다로 간다. 겨울이든 여름이든 바닷가의 바람을 맞으며 신발을 벗는다. 그 바람이 제 속에 있는 복잡한 것들을 다 쓸어가요. 바다를 바라보며 한참을 서 있으면 공연장에서 쌓였던 피로가 녹아내린다고 했다. 그녀는 파도 소리를 들으며 자신에게 묻는다. 지금의 나는 왜 노래를 하고 있을까? 그 질문에 답을 얻는 곳이 바로 그곳이다. 화려한 무대가 아닌 어린 시절의 냄새가 남은 고향 바다에서 그녀는 다시 초심을 찾는다. 어머니의 존재도 그 이유 중 하나다. 송가인의 어머니 조정순 씨는 판소리 명창이다. 어린 송가인은 늘 어머니의 노래를 들으며 자랐다. 지금도 그녀는 일이 힘들 때면 어머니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한다. 그래서 밤늦게라도 진도에 내려간다. 도착하자마자 어머니는 말한다. 밥은 먹었냐? 그 한마디에 송가인은 눈물이 난다고 했다. 서울에서 수천 명 앞에서 노래해도 그 한마디가 제일 큰 위로예요. 그녀는 잠시 딸이 아닌 가수의 역할을 내려놓고 단지 엄마의 품속에서 쉰다. 어머니의 손맛이 담긴 된장찌개를 먹고 마당에서 강아지들과 놀며 잠시 연예인이 아닌 김소연으로 돌아간다. 그곳에서 송가인은 진짜 자신을 되찾는다. 서울에서는 매일 카메라가 따라다니고 한마디의 말조차 기사로 나간다. 그러나 진도에서는 아무도 그녀를 평가하지 않는다. 여기선 그냥 이웃집 딸이에요. 장 보러 나가면 가인아 무무겁지 하고 불러주세요. 그런 일상이 너무 고마워요. 그 평범함이 그녀를 다시 사람답게 만든다.
송가인이 고향을 떠나지 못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그곳이 그녀의 음악의 뿌리이기 때문이다. 트로트의 기본은 한이고 그 한은 자연과 함께 살아온 사람들의 정서에서 나온다. 진도의 바다는 거칠고도 따뜻하다. 그 물결 속엔 인간의 삶처럼 오르내림이 있다. 송가인은 그 바다에서 자신의 노래를 다듬는다. 노래를 부를 때마다 진도의 바람을 떠올려요. 그 바람이 제 목소리에 실려가길 바라요. 그녀는 실제로 새 앨범을 준비할 때마다 고향으로 내려가 목소리를 다듬는다고 한다. 트로트의 감정선을 유지하기 위해선 도시의 소음보다 자연의 리듬이 필요하다고 믿기 때문이다. 한 번은 방송 직전까지 서울에 있다가도 단 하루 시간을 내어 진도로 내려갔다는 일화가 있다. 스태프들이 말렸다. 내일 녹화인데 왕복 10시간이에요. 그러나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그래도 가야 해요. 거기 안 다녀오면 내 노래가 텅 비어요. 그녀에게 진도는 단순한 고향이 아니라 노래의 근원이었다. 그곳에는 그녀가 지켜야 할 사람들도 있다. 어릴 적부터 함께 지낸 친구들, 동네 어르신들, 그리고 팬들이 보내온 편지들이 쌓여있는 작은 방. 그녀는 그 방을 마음의 창고라고 부른다. 서울에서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그 방에 들어가 팬들의 편지를 꺼내 읽는다. 가인 씨 목소리 덕분에 하루를 버텼어요. 당신의 노래는 제 엄마의 젊은 시절 같아요. 그런 글들을 읽으며 그녀는 다시 마이크를 잡을 용기를 얻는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바쁘고 일정이 밀려 있어도 송가인은 그곳을 향해 떠난다. 누군가는 휴식을 위해 여행을 가지만 그녀는 자신을 회복하기 위해 고향으로 간다. 그곳은 조용하지만 그녀에겐 세상에서 가장 큰 무대다. 바람과 파도, 그리고 어머니의 목소리가 관객이 되고 그녀는 그 앞에서 진심으로 노래한다. 송가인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서울에서는 트로트 가수 송가인이지만 진도에서는 그냥 노래 좋아하는 딸이에요. 그 두 가지가 함께 있어야 제가 흔들리지 않아요. 그녀에게 고향은 명예나 성공보다 더 큰 힘이었다. 어쩌면 송가인이 그토록 오랫동안 사랑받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그녀는 화려한 세상 속에서도 자신이 누구인지 잊지 않는다. 피곤한 몸으로도 고향을 찾아가는 이유는 단 하나다. 진짜 송가인은 무대 위가 아니라 진도의 바다 위에서 다시 태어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녀는 언제나 그곳으로 뛰쳐나간다. 다른 사람들이 성공을 위해 서울로 올라갈 때 송가인은 마음을 지키기 위해 바다로 내려간다. 그녀가 그곳을 찾는 이유는 결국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함이다. 그곳에서만 그녀는 가수가 아닌 사람 송가인으로 존재한다. 그리고 바로 그 평범한 순간들이 다시 무대 위에 송가인을 빛나게 만든다.